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은아, 앞에 보고 주먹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펀치, 펀치.
오빠처럼 해봐. 야, 빨리, 빨리. 야.
가은아, 주먹.
야.
그렇지.
가은아. 야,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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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 펀, 펀. 가은이 졌다. 안 돼, 네.
가은아, 흔들어, 빨리 흔들어. 일어나. 주먹을 앞으로, 주먹을 앞으로. 그렇지, 주먹을 앞으로. 가은아, 주먹을 앞으로 해야지, 주먹을.
아니, 그러면 움직이고 오빠처럼.
그렇지, 주먹을 앞으로. 그렇지.
그래.
태권도해, 태권도. 태권. 그렇지, 태권도.
이렇게. 라운드 2.
가은이 태권도해, 태권도. 주먹으로 태권도, 주먹으로. 그렇지. 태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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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권도. 태권도.
가은이 주먹으로 태권도 해야지, 주먹으로. 빨리. 태권도.
이렇게. 아, 이렇게요? 오빠처럼 이렇게 해봐.
주먹으로 해야지, 주먹. 태권도. 그렇지.
야! 공격!
이어, 이어.
어, 안 돼!
그렇지.
가은이! 이겨라! 가은이!
가은이 주먹으로 태권도. 그렇지.
이겨라!
한 번 더.
가은이! 아, 피해, 피해!
그렇지. 주먹, 주먹으로, 주먹으로.
펀치, 펀치, 펀치! 그래, 안 돼!
주먹 태권도, 주먹 태권도. 그렇지.
태권도, 파워! 야, 펀치!
주먹으로 해야지, 주먹으로 태권도, 주먹 태권도. 주먹 태권도, 가은아.
도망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펀치, 펀치, 펀치!
펀치, 펀치. 와, 이제 마지막이야, 마지막. 가은아, 주먹, 주먹 태권도. 빨리. 그치? 옳지, 더 빨리.
그래, 더 더 빨리.
그렇지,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이제 한 칸. 아, 한 칸. 펀치, 펀치, 펀치.
우와, 가은이가 이겼다.
예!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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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으로. 주먹 태권도 빨리.
주먹 태권도.
주먹 태권도.
피해, 피해.
그렇지. 펀치, 펀치.
펀치, 펀치. 오빠처럼.
펀치 피하면서 주먹.
그래. 주먹.
주먹 태권도. 우와, 한 번 더.
너무 낮추지 마.
팡!
주먹 태권도. 가은아, 주먹으로 주먹 펀치. 주먹 펀치 빨리.
빨리.
얍. 아, 가은이가 졌다. 가은아, 흔들어, 흔들어.
야, 팡! 근육, 근육, 팡!
태권도. 가은이 태권도. 주먹 태권도, 주먹 태권도.
파,
주먹으로 태권도 해야지, 주먹으로.
시, 팔.
이압, 이압, 이압. 이어.
이겨라! 이겨라! 어, 가은이? 가은이 잘하고 있어? 뭐야, 이거?
어, 판정으로 갔어, 판정. 아, 가은이가 졌어. 아쉽게도 졌어.
이제 제가 해볼게요. 아니에요.
이제 오빠 한 번 해, 이제.
가은아!